아, 그 정보는 난 또 처음 들었네.
그 둥지를 4번 틀었다.
아, 지금.
한꺼번에 4번이 아니고.
곧 나가겠어.
아니, 그래, 이 자 틀고 저 자 틀고. 그래, 있잖아.
난리지, 난리.
아니다.
어, 이야.
왔다 그냥 가.
아까 새도 한 사람 나네.
아니,
또 옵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네, 모두 봐요. 아, 같이 촬영한다.
같이 다니면 좋아요.
큰 놈이나 다 덜,
그러니까 그만.
그러니까 안 주고 쫙 밖에서 나오라.
응, 응.
오늘이 제일 낫다.
당연하죠.
이 손은 내일 좀 되겠다.
예, 오늘 곧 되셨어요. 오늘은 안 하면 내일 되지.
내 온 김에 나가보라. 제가
어?
와서
들어간다. 아이고, 들어간다. 아이고.
안 줬어, 안 줬어.
아직 안 줬어.
아이고, 또 온다, 온다. 거기 아직 앉았다. 기생이 지금 만나서 멘토는 놈이네. 이제 유도한다 하네요. 이소 유도. 자, 들어갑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들어갑니다. 딴 놈이 들었나? 저는 내일 안 옵니다. 안 와요? 오늘부로 전화해보라. 아이고, 왔다.
딴
뭐, 주고 갔나?
이 잤어요.
응, 수고했어.
나오라고 지금 안 주는 거야. 늦었어.
줬어, 응.
온다. 온다.
아, 아니다.
남해 가고.
왔다.
아,
안 줬어요, 안 줬어요.
이제 물고 있어.
돌았다, 돌았다.
안 줬어.
뭐 먹이 물었어, 안 줬어.
아직 안 잤어요? 아니야, 물고 있어.
간다, 간다.
아까
이제 그게 안 그러는 거야. 거기 완전히 바쁘네. 이제 옵니다. 이제 옵니다.
새끼 뒤에서 오네.
저기
아, 이번에 좀 맛있게 왔는데.
분명히 왔었어. 진짜
왔다.
이제 들어올 때
봤어? 한 사람 줬다니까, 그래.
아니, 아까 내가 계속
아니, 벌레 잡느라고 난리다.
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.
좋았어요.
파랑새 왔어요.
왔다. 왔네.
아니, 벌레를 못 잡았는가 봐.
온다.
저 위로 왔다 갔다 한다.
어디 있는데요?
파랑새, 파랑새.
파랑새래. 들어옵니다. 거기 잤어요.
안 줬어요.
안 주고 그냥 갔어요.
그럼 또 들어온다.
온다.
이번엔 쳤어. 아니다. 이번엔 진짜
이쪽
안 잤는데?
이번엔 안 쳤어. 이번에도?
물고 왔는데.
또 온다.
또 온다 카니까. 안 잤기 때문에 또.
아니, 물고 왔어요.
아씨, 먹이네.
물건 나와라고 지금 안 주는 기라.
금방 줬어.
이제는, 이번에는 잤어.
금방 줬어.
아, 마지막에.